정부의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등으로 유례없는 거래절벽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뛰어넘은 이른바 깡통 전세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거래가 끊긴 상황에서 매매 가격이 하락하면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과 비슷하거나 웃돌면서 보증금을 떼일 수 있다는 건데요. 전셋값이 급등한 상황에서 집값이 본격적인 조정 국면에 들어서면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제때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이 늘어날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전세를 끼고 집을 여러 채 사는 이른바 갭투자 후폭풍이 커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옵니다. 최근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동반 하락하면서 깡통 전세에 대한 우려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이 하락하면 집주인이 집을 팔아도 전세금을 돌려주기 어렵고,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집주인이 세입자를 새로 구하더라도 전세금 차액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원 관계자는 전세대출 금리 부담과 방학 이사 수요 마무리 등으로 전세 문의가 감소하고 하락세가 지속됐다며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지역이나 고가 단지 위주로 하락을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주택시장에서는 전셋값이 가파르게 오른 상황에서 집값이 본격적인 조정 국면에 들어서면 집을 팔아도 전셋값을 돌려주지 못하는 깡통 전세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게 중론입니다. 정부의 잇단 규제와 세금 부담 강화 등의 영향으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제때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전문가들은 집주인의 대출을 확인하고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도 고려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으로 거래가 끊기고 집값이 하락하면서 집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수도권 외곽 지역이나 갭 투자가 성행한 지역을 중심으로 깡통 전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며 사실상 거래가 끊긴 상황에서 집값이 하락하면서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권 교수는 매매 가격과 비교해 전세 가격 비율이 너무 높은 단지는 유의할 필요가 있다며 세입자들의 피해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계약 전에 집주인의 대출 여부 등을 확인하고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 가입도 고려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바른부동산 뉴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